아, 언니 고마워. 이게 바로 과대포장이지. 이거 생일 선물 아니에요. <laughs> 이건 생일 선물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위에 있는 박스부터 차례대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춘식이 도자기 핸들 플레이트 세트입니다. 이거는 그냥 그릇일 거예요. 그릇인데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하트를 눌러놨던 제품이거든요. 제일 친한 언니가 선물로 보내준 거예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딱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너무 귀여운 이 그릇을 선물해줬습니다. 제가 이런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춘식이랑 라이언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귀여운 그릇 세트를 선물 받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접시로 라면 먹을 때, 불닭볶음면 먹을 때, 아니면 또 볶음밥 먹을 때 앞접시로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고마워, 고마워. 그 다음 선물은 제 친척 동생이 선물로 보내준 건데 이거는 뜨개 패키지예요. 어떤 패키지인지 궁금하시죠? 자, 제가 이번에 뜨개 선물은 이거 하나가 전부일 거예요. 보이게 뜯어보겠습니다. 야! 필리아 니트 피나님의 마르쉐백. <laughs> 제가 이거 출시하기 전부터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너무너무 기다렸던 그런 패키지거든요. 야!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귀여운 귀여운 볼펜이랑 라벨까지, 뒤에는 보안 QR코드가 담긴 이렇게 담긴 종이와 함께 왔고요. 저는 버터 색상을 아마 구매했을 거예요. 친척 동생이 뭐 가지고 싶냐고 물어봐가지고 제가 안 그래도 이걸 사려고 알림까지 설정해놨었는데 그때 너무 빨리 품절이 된 거예요. 제가 원하는 색상이 무슨 색상 할지 고민하고 있는 와중에 되게 빠르게 품절이 돼가지고 못 사고 있었는데 때마침 색상 재입고가 되고 또 친척 동생이 또 생일 선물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됐습니다. 예쁘게 이제 떠가지고 이거는 제가 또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이건 이번에 되게 인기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피나님 제품이 되게 잘 팔리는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또 저도 뜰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응원하는 우리 피나님의 마르쉐백 패키지. 이 라벨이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예쁘게 꼭 떠가지고 완성샷 들고 올게요. 아, 그리고 피나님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것도 제가 필리아 코튼으로 뜬 그거 브이로그 때 몇 번 보여드렸던 제 꽈배기 top-down 레글런 니트예요. 저는 지금 날씨에서도 잘 입고 다니고 있고 또 그냥 세탁기에 막 몇 번 돌렸어요. 진짜 그냥 한 번 입고 바로 세탁기에 돌리고 하는데도 그냥 이렇게 짱짱하게 멀쩡하게 잘 입고 다녀서 저는 진짜 진짜 만족하는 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재구매도 이렇게 했습니다. 진짜 찐으로 이렇게 재구매도 했고, 이거는 근데 제가 원래 바로 뜨려고 했는데 <laughs> 지금 제가 너무 본의 아니게 바빠져서 바로 뜨지는 못하고, 제가 이거를 구매한 지는 꽤 됐지만 이걸 구매했을 때 피나님께서 되게 선물을 많이 많이 보내주셨어요. 생일 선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선물을 받았고, 또 뭔가 한 번도 제가 감사 인사를 SNS를 통해서 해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마침 지금 이 생일 선물 언박싱 하는 김에, 생일 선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받은 선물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짠! 이렇게 예쁜 파우치랑 포스트잇 그리고 메모장, 단추까지 이렇게 선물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피나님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필리아 코트 여름실로 너무너무 추천드리니까 혹시 뜨개 하시는 분들 보고 계시다면 참고 부탁드릴게요. 예쁜 색상이 되게 많아요. 이어서 계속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어이없는 게 이거 생일 선물 아니에요. 이건 생일 선물이 아니야. 야, 누가 이렇게 큰 생일 선물을 갖다 줬지? 하고 딱 보는데 낙양스토어인 거예요. <laughs> 내가 낙양모사 샘플실 주문해놓은 거 생일 선물인 줄 알고 지금 들고 온 거야. 여기서 한번 뜯어볼게요. 되게 어이없네. 저는 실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낙양모사에서 12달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거 제가 1월달이랑 10월달을 뜨기로 했는데 지금 1월달 하나는 완성했어요. 완성해서 보내드려야 되고 10월달 카라니트를 떠야 되는데 10월달 카라니트가 두 벌인 거예요. 그래서 한 벌은 지금 벌써 완성해서 있고 나머지 한 벌 뜰 실 이렇게 샘플실 주문해놨고, 1월달 아란 스웨터 뜰 때 이 복스실에 반해가지고 다른 카라니트 하나도 이 복스실로 한번 떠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샘플실 주문했습니다. 생일 선물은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뜯어봤고요. 예쁘게 떠서 이것도 브이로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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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더워. 이거는 제 친구가 준 블러셔. 제가 요즘에 화장품이 거의 떨어져가지고 마침 필요했는데 짜란! 3CE 블러셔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안 그래도 이거 써보려고 블러셔 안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고요. 3CE 무드 레시피 페이스 블러쉬 누드 피치 색상입니다. 누드 피치. 지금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퍼스널 컬러 받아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안 받아봐가지고 제 퍼스널 컬러가 뭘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제 퍼스널 컬러는 뭐 같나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일단 웜 톤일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이런 분홍색은 또 나름 잘 받는 걸 봐서 약간 봄 웜? 핑크색이 좀 잘 받는 웜 톤이 봄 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쿨 톤 아니에요. 제가 쿨 톤의 핑크색은 저한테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봄 웜이지 않을까. 근데 저 조만간 퍼스널 컬러 한번 받으러 가보려고요. 진짜 뒷북 대박이죠. 이미 퍼스널 컬러 유행 거의 다 지났는데 이제서야 테스트 받아보기. 그것도 브이로그 찍고 싶은데 찍어볼까요? 아무도 안 볼 것 같아서 솔직히 좀 망설여지거든요. 누가 내 퍼스널 컬러를 뭔데 궁금해. 여기 브러쉬도 아무튼 같이 들어있었는데 이 브러쉬 뭔가 잘 발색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이 색상 고른 이유는 제가 제 퍼스널 컬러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이게 warm tone, cool tone 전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요즘 유행하는 그런 블러셔는 아니다. 요즘 유행하는 그 메이크업은 되게 글로시 글로시하고 광나는 그런 메이크업 유행이잖아요. 저도 그런 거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내가 그 올리브영 가서 해봤어요. 그 글로시한 그런 뭐시기 막 장원영이 광고하고 막 이런 거 발라봤는데 내가 바르니까 그냥 기름. 그래서 아, 똑같은 화장품을 발라도 장원영이 바르면 물광, 글로시, 내가 바르면 그냥 기름, 땀, 그 사이 무언가. 아무튼 이렇게 친구가 준 블러셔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고 앞으로 잘 바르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또 이게 왜 이렇게 큰 박스가 또 왔지? 했는데 진짜 웃긴 게 틴트 하나 주문한 거거든요? 틴트 하나 <laughs> 주문했는데 박스가, 나 되게 깜짝 놀랐잖아. 누가 이렇게 큰 선물 준 줄 알고. 이게 끝이에요. 근데 또 여러분 진짜 어이없어. 이게 바로 과대포장이지. 근데 이거 하나야. 본품 이거 하나인데 지금 박스 이따만한 거에 지금 왔다니까? 진짜 이게 말이 돼? 이거 <laughs> 여기에 이거 하나 온 거야. 이거는 틴트, 에뛰드 픽싱 틴트. 이것도 그 글로시한 버전 있고 이거 좀 예전에 나온 버전이거든요. 그 완전 그냥 매트한 버전? 근데 요즘 유행하는 것도 글로시한 거잖아. 내가 그것도 매장 가서 발라봤어. 근데 내가 바르니까 그 촉촉 글로시가 아니라 그냥 치킨 잘 먹은 사람? BBQ 황금 올리브 치킨 먹은 사람 입술? 네, 그래서 난 아니다. 나도 해보고 싶었어. 나도 촉촉한 거, 글로시한 거, 장원영 메이크업 너무 해보고 싶었어. 그냥 받아들여. 어울리지 않는 건 받아들여. 슬퍼하지 마. 그냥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가을 색상인데요?
되게 가을 색상인데? 가을에 어울리는. 색상 자체는 예쁜데 지금 쓰기에는 너무 더워 보이는 색깔이다. 하지만 가을이나 겨울에는 되게 잘 쓸 것 같은. 이거 무슨 색깔이냐면 에뛰드 피싱 틴트 소프트 월넛 색상입니다. 색상 자체는 예뻐요. 근데 여름에 어울리는 색상보다는 가을, 겨울. 이거 준 언니랑 이거 준 언니랑 동일 인물입니다. 저랑 동갑, 띠동갑 차이가 나는 제 절친이 준 선물입니다. 띠동갑 차이가 나지만 아주 친구처럼 제가 어떻게 대해도 뭐라 하지 않고 본인도 남들한테 저를 친구라고 말하고 다녀서 내 나이가 본의 아니게 하지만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응원하는 내가 제일 잘 됐으면 하는 언니 1등! 네, 띠동갑 언니에게 받은 선물입니다. 고마워. 자, 그리고 대망의 짠! 이거는 제 작은 언니가 준 선물인데요. 근데 작은 언니가 이거를 저희 여기가 이사 온 집이거든요. 근데 이사 온 지 1년도 훨씬 넘었어요. 1년도 더 넘었는데 그 전에 살던, 1년 전에 살던 집에 배송을 잘못 보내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가져오려고 했는데 큰언니가 우리 너무너무 착한 큰언니가 집에 오는 길에 픽업해온 아주 힘들게 우리 집까지 온 운동화. 그리고 이 운동화에는 에피소드도 정말 많습니다. 언니 나 생일 선물로 운동화 사자. 응 알았어 하고 나서 언니가 이제 이걸로 자꾸 협박을 했어요, 저한테. 지아 양배추 좀 씻어라. 아 싫어 귀찮아. 그럼 너 운동화 안 사줘. 아, 알았어 씻을게. 지아야 불 좀 꺼라. 아 귀찮아 싫어. 너 운동화 안 사줘. 그래가지고 아주 좀 힘든 여러 가지 사연이 담겨있는 정말 선물 받기 쉽지 않았던 그런 저의 운동화입니다. 짠! 뉴발란스 530 시리즈입니다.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아요. 너무 예쁘다. 짠! 너무 예쁜데? 아, 언니 고마워 고마워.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쁘고 저의 아주 교복템이 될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예쁜데? 역시 운동화는 언니 말을 들어야 돼. 이렇게 생일 선물 언박싱이 끝이 나지 않았어. 끝이 나지 않았어. 더 있어. 무엇이냐면 이거는 제 또 우리 둘째 언니의 친구, 제가 좀 언니들 친구들이랑 좀 잘 노는데 제 친한 둘째 언니의 친구가 선물로 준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 3만원권 기프트 카드를 선물로 줘가지고 제가 골라서 주문을 했는데 진짜 대박. 이거 언제 주문한지 아세요? 저 이거 오늘 아침에 주문했어요. 오늘 아침에 주문했는데 오늘 낮에 온 거야. 그래서 이거는 원래 언박싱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걸로는 뭐를 샀냐? 톤업 선쿠션. 저도 파운데이션을 잘 안 쓰고 여름에는 특히 파운데이션을 잘 안 쓰고 선쿠션을 자주 썼는데 제가 원래 몇 년 동안 계속 이것만 썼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어떤 유튜브를 보는데 이게 진짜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올리브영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이게 선쿠션 1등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훨씬 싸거든요.
이거 식물나라 선쿠션 진짜 제가 맨날 쓰는, 진짜 제 유튜브에도 자주 나온, 브이로그에도 자주 나온 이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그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자연스럽게 피부도 딱 한 톤씩 밝혀주고 커버력은 없지만 너무 좋아서 진짜 몇 년 동안 이것만 쓰는 그런 제품인데 이걸 한번 사봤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좀 이것보다 훨씬 더 있었어요. 이거는 리필까지 해가지고 진짜 한 10,000원이면 사거든요. 리필까지 포함해서. 근데 이거는 리필도 포함 아니고 이거 하나인데 가격이 이것보다 비쌌어요. 이거 리필까지 포함된 가격보다 비쌌어서 만약에 제가 이걸 써봤는데 그렇게 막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단하다 하는 메리트가 있지 않는 이상 저는 계속해서 아마 이걸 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싸. 싼데 너무 좋아. 앞으로 이 제품을 계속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좋대요, 사람들이. 지금 이미 화장했으니까 내일 아무튼 언젠가 한번 써보겠죠. 이거는 클리오 하이라이터인데 안유진이 광고하는 하이라이터거든요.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1호 달빛 물방울. 이거 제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1호는 계속 품절인 거예요. 2호는 많은데 제가 매장도 두 군데, 집 근처 두 군데 매장 가봤는데 둘 다 품절이고 인터넷에서도 품절이고 이래가지고 계속 못 사고 있다가 재입고 알람이 갑자기 탁 떠가지고 겨우겨우 구매한 제품입니다. 얼마나 좋길래, 얼마나 좋길래 자꾸 품절인 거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기만 해. 이거는 제가 몇 년 전에 사놓고 까먹고 여태 안 쓴 하이라이터 블러쉬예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몇 년 전에 산 거예요. 진짜 얼마 전에 제 서랍 청소하다가 발견했어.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화장품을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퍼스널 컬러는 정말 뭘까요? 저 요즘 화장품 고를 때 너무 힘들어요. 나한테 뭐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특히 입술. 뭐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오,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탁 밝혀집니다. 괜찮은 것 같아. 아우, 너무 힘듭니다. 자, 와우. 그러면은 생일 선물 언박싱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재미없으셨을 텐데 혹시 여기 끝까지 봐주신 분들 있다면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언박싱이 끝나고 난 후, 네, 제 방 상태입니다. 이걸 이제 다 치워야 합니다. 화이팅!
근데 좀 안 상관없어. 그냥 그러면 파스타가 나은 거 아니면 알리올리오가 나은 거야?
<laughs> 이 치즈? 너무 맛있어. 야, 근데 모음으로 올려야지.
아,
어때? 예쁘게 나와?
야, 맞아. 얘 맞아. 얘 420 개인 거 같아. 전 남자친구 아닌 것 같아.
먹어봐.
진짜 여기.
씨, 어려운데?
오늘 아침에 제가 늦었는데 받아서 좀 보고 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새 물어보셔가지고 일단 안 된다고는 했는데 한번 다시 연락하겠다고는 그래가지고 완전 목소리는 안 당연히 했는데 거기서 봤던 분이 저분이나 막
세상에.
이 선생님 너무
맞아. 그대로.
네, 이게 내려놓고
그대로. 편하게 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저 너무 이뻤는데.
나는 소네트 작가 옆에 있을 때는 좀 이렇게 뒤로 가야 돼.
하나, 둘, 자, 이렇게. <laughs> 좀 이렇게 가. 저희 물을 못 끓였어요.
음, 음.
많이 아까 거울도 있거든요. 해보시고 이거 거울 편하게.
나 이런 거 너무 쑥스러운데.
맞아요. 제가
오늘 올들랭 언니가 육지에 상륙을 해가지고 우리 올들랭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 항상 랜선 친구였는데 <laughs> 이렇게 제대로 만나는 거는 처음이에요. 언니를 낙양모사 모임 때 한번 보고, 제가 제주도 가서 클래식 문구사 잠깐 들렸을 때 그때 한번 보고 이게 전부여가지고 이제 제대로 만나서 밥도 먹고 수다도 떨고 하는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OOTD 산지 꽤 됐는데 약속이 없어서 입지 못했던 원피스를 게시해봤고요. 제 보부상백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뜨개거리를 챙겨야 돼가지고 큰 가방이 필요해서 이걸 맸고요. 목걸이는 김대리님 목걸이와 조개 목걸이, 좀 바닷가 컨셉으로 나름 잡아봤습니다. 바닷가의 조개와 바닷가의 돌들이 모인 것처럼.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목걸이를 레이어드 해가지고 나름 이렇게 해봤고요. 아주 상큼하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세상에 세상에.